선배님이 누구시냐는 익명의
어... <laughs> 가장 막내인데요. 아, 저, 전 피터 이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상, 네. 어, 어, 좀 이렇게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떤 재미와 저에게 어떤 재미와 어, 웃음을 주시는 선배님, 그런 걸로 잘 챙겨주는 선배님은 여기 원영이 형. <laughs> 원영이 형이 막 재롱도 많이 피워주시고 <laughs> 또 어떤 재밌는 본인만의 에피소드들을 많이 말씀해 주시고, 사실 뭐 인터뷰나 이런 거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군대에서부터 만났었던 그 경수, 서경수 배우님, 경수 형이 저를 가장 많이 챙겨주지 않나 싶습니다. 막 집에 갈 때도 같이 가고 아침에도 같이 일어나서 제가 항상 깨우고 뭐 <laughs> 네, 뭐 정말 형제처럼 피가 섞이진 않았지만 정말 형제처럼 정말 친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잘해보세요. <laughs> 네.
이상인가요?
네, 이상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이상. 다음부터는 그, 예.
아니, 두섭이 형이 자,
저기 상희 씨 막내, 예, 제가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예, 우리 관객분들 볼 때 항상 일어서서 인사하시는 방, 예, 이상입니다.
네, 지금 가장. 아, <laughs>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윤소호 배우님, 예, 한번 질문지 좀 이렇게 주시고 들어가셔서 본인 역할이랑 이름 한번 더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일단 이걸로 할게요.
이 단도 있어요. 예. 아, 이 잘못 뽑은 것 같아요. 예. 어, 모든 분들께 궁금합니다. 말 그대로 핫한 배우님들의 춤출, 어, 총 출동작인데요. 나이대가 비슷하신 만큼 연습실 분위기가 궁금합니다. 연습실 내 업로더와 다운로더는 누구인가요? 일 층 칠 열 삼십일 번 서소라님께서, 네, 윤소호 배우님께서 대표적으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오늘 보시면 알겠지만 공교롭게도 굉장히 신나는 랩 노래 뒤에 잔잔한 노래가 있었죠. Best Kept Secret이라고 저, 피, 어, 전성우 제이슨과 저 피터가 부르는 노래인데 분위기답게 좀 분위기를 다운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laughs> up시키는 역할은 뭐 여기 이분 정원영 씨 그리고 저기 서경수 씨 <laughs> 그 두 분이 거의 뭐 시도 때도 없이 up을 시켜주고 있어서 네, 되게 즐겁게 연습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이상이에요.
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성두섭 배우님 질문 한번. 정원영 배우님, 서경수 배우님이 요주의 인물들일 수도 있어요. 네.
다음 사람 미, 미리 뽑고 있을까요? <laughs>
네, 원영 배우님 뽑아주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질문이, 아, 질문이 잡아주셔서 감사하대요. 이 층 칠 열 사십 번 박아름님. 저는 유튜브로 외국 공연을 찾아봤는데요. 배우분들도 사전에 영상과 자료를 찾아보셨을 텐데 자료를 찾아보면서 본인이 느낀 본인들의 역과 자료들의 차이점이 있냐는 질문이고요. 그리고 본인이 생각한 본인들의 역할의 특이한 점이 무엇인지 이거는 두섭 배우님의 역할에 대해서만 일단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자료랑 다른 점과요. 본인이 생각한 본인의 역할의 특이한 점, 이렇게 두 가지.
자료를 제가 너무 많더라고요. 베어 더 뮤지컬이 유튜브에 너무 많이 있어서 뭘 봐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대충 아무거나 찍어서 봤는데 어, 제이슨 역할의 그분들과 저의 차이점은 글쎄요. 그 제가 영어를 잘 몰라서 <laughs> 뭐 어, 왜요? 왜? 죄예요? <laughs> 그게 아니라 어 특별하게 뭐 일단 저희는 저희 정서, 제가 생각하는 제이슨의 정서를 잘 표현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분들은 어떤 보통 그쪽에는 다 이렇게 그런 게 좀 개방돼 있는 도시들도 많고 나라가 좀 그렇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분들은 또 정말로 게이들, 아,
괜찮아요. 네.
네, 성소수자, 예, 분들이 직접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더 리얼리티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저희는 뭐 무대에 올리는 만큼 연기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도 정말 정말 진짜처럼 <laughs> 보일 수 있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다른 점은 저는 아니라는 거, 성소수자, <laughs> 예, 그 부분입니다.
말씀 감사드리고요. 전성우 배우님 먼저 뽑고 계시면 제가 원영 배우님하고 질문 좀 하고 있을게요. 이거를 제가 그냥 강제적으로 뽑았는데 정원영 배우님 다이어트 열심히 하셨는데 이유가 복근 좀 볼 수 있나요? 이 층 팔 열 이십팔 번의 이다빈님께서 복근 한번 보여달랍니다.
음, 아, 저도 보고 싶고요.
<laughs> 아, 굉장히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했고 세상 일이라는 게 내 마음대로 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많이 기도하고 열심히 했는데 어, 의지를 사라지게 한 연출님의 말이 안 벗을 거다. 피터는 아마 벗지 않을 거다라는 말씀하셔서 맛있는 음식과 더 친해졌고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찌진 않을 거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네, 뭐 다이어트해서 뭐 운동을 하고 이런 부분들이 사실 피터 제가 맡은 역할에 제가 생각했을 때 몸이 너무 좋으면 안 될 것 같았어요. 그래서 <laughs> 죄송합니다. 볼 수 없습니다. <laughs> 볼 수 있는 작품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작품 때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성우 배우님께 질문 드릴게요. 제이슨의 진심을 담은 넘버는 무엇이고 배우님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넘버는 어떤 건가요?
네, 어, 저는 제이슨의 그런 진심을 담은 노래라고 하면 어, 이 극에서 이막 그 마지막 부분에 나온 오늘 경수랑 원영이 형이 불렀던 베어라는 곡이거든요. 거기에서 마지막 진심을 토해내는 그런 노래인데 네, 그 노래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곡은 아까도 나왔지만 일막 마지막 노래가 있습니다. 원이라는 이 다섯 인물의 갈등을 극대화해서 마지막 일막에서 터지는 그런 노래인데요. 그 노래를 가장 좋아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서경수 배우님.